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민구 판사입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에버노트 앱과 워드 프로세서인 아래 한글 또는 MS 워드를 연동시켜서 어떻게 문서 작성에 혁신을 이루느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에버노트 앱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와 같이 에버노트에는 수많은 자료들 음성으로 인식 입력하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기사를 갈무리하거나 아니면 키보드로 타자를 치거나 이렇게 수많은 자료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지만 현재 에버노트에 저장되어 있는 꼭지들이 4312 꼭지가 제 노트에 이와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즐겨찾기 부분인데 에버노트의 4312개 중에서 금방금방 찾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즐겨찾기로 앞에다가 파일을 내놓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컨대 여기 즐겨찾기에 나온 자료를 아래 한글로 갈무리를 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명상보행의 기쁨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를 컨트롤 A 해서 컨트롤 A 하면은 전체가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할 수 있습니다. 우클릭을 해서 전체를 복사를 합니다. 다시 이쪽 한글 쪽으로 와서 붙이기를 하면 한꺼번에 이렇게 텍스트 형식으로 붙이면 이 전체가 그 아래 한글의 스타일에 맞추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하단에 와서 엔터키를 치고 앞에다가 문장 부호를 컨트롤 F10에서 이와 같은 것을 하나 넣고 다시 여기서 예컨대 어떤 인용법이라든지 어떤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머님이라는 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역시 전체를 확보를 해서 복사를 합니다. 다시 여기에다가 오른쪽 마우스로 붙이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 넣습니다. 벌써 6페이지까지 넘어왔습니다. 다시 컨트롤 F10을 해서 이렇게 문장 부호를 넣고 이번에는 도록 압축본 링크하는 문서를 다시 여기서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우측 마우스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이쪽에 와서 또 붙여넣기, 이렇게 붙여넣기로 이렇게 합니다. 자, 이와 같이 계속해서 에버노트 문서를 붙여넣기를 한 다음 아래 한글에서 편집 기능으로 가야 됩니다.
문장 앞에 부분을 머리 기호를 똑같은 거로 이렇게 일치를 시키고 각 주제별로 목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목차 만들기는 여러분이 한글 문서에서 알지만 컨트롤 KT라고 붙이면 이게 목차가 만들어집니다. 컨트롤 GC 해보면은 이미 제목 차례가 들어온 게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 제목 차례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해도 되고 별도로 다시 컨트롤 KT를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붙여놓은 여기에 와서 이렇게 붙여넣기, 제목 차례를 붙여넣기 합니다. 그 다음 여기에 와서 또 이 밑에 가서 도록 파일입니다 라는 거에 가서 여기서 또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와 같이 하고 컨트롤 page up에서 컨트롤 MP를 해서 전체 페이지 넘버 쪽 번호를 매기고 이쪽 도구에 가서 차례 만들기로 갑니다. 차례 만들기로 가서 제목 차례하고 차례 코드 모으기 클릭하고 표 차례, 그림 차례, 수식 차례 전부 지우고 탭에 와서 오른쪽 탭을 클릭하고 선 있음으로 해서 이렇게 선을 고르고 이렇게 만들기를 하면 방금 본 파일에 목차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제목 차례는 중간으로 해서 위치를 이동하고 글자 크기 16포인트, 굵게 이렇게 하고 이 전체 목차는 줄간격 200% 정도로 맞춥니다. 이렇게 해서 이 목차를 다시 전부 다 복사를 한 다음에 복사하기로 해서 아까 본 이쪽에 옵니다. 여기에 와서 한 그거를 해서 한 페이지를 확보해서 이렇게 하면은 전체의 문장이 한꺼번에 제목 만들기까지 해서 손쉽게 문서 하나가 3, 4분 이내에 한 문서가 이렇게 작업이 끝이 납니다. 사진 같은 것을 넣으려 그러면, 사진을 넣으려 그러면 그냥 사진을 넣으면 여러 가지 디스플레이에 에러가 있기 때문에 표 만들기로 갑니다. 표 만들기로 가서 사진이 넉 장 같으면 줄수 둘, 칸수 둘 이렇게 해서 넉 장을 이렇게 표를 4개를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카카오톡에 자기가 자기에게 그거를 사진이나 글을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기가 자기에게 그 사진을 보내놓아서 그 사진을 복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자기 계정 프로필을 눌러서 자기와의 채팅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으면 그것은 구버전이기 때문에 신버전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됩니다. 강민구 계정에 가서 보면 이와 같이 제가 저에게 여러 가지 사진을 넣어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진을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로 복사해서 이 표 속으로다가 집어넣으면 자기가 표 속에 크기까지 맞추어서 이렇게 알아서 다 복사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세운 것은 이렇게 한 페이지를 넘어가기 때문에 이 밑에 칸에 넣어도 뒷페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그거는 착오가 아니고 시스템이 알아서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삼성페이의 그림을 복사해서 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표 만들기로 해서 그림만큼을 자기가 확보하면 됩니다. 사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10메가가 넘기 때문에, 그러면 mailing 할 때 대용량 메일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파일에 가서 인쇄로 가서 인쇄에서 아도비 PDF나 다른 PDF 만드는 기능으로 해서 이렇게 PDF 인쇄를 해서 저장하면은 바로 PDF로 압축이 돼서 이 워드 프로세스 문서가 10메가 이내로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처음에 볼 때는 어렵게 보이지만 1강 과정을 거쳐서 조금만 연습을 해보면 아주 쉽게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에버노트에 편집할 꼭지별로 자료를 저장을 많이 해 놓습니다. 많이 해놓은 그 자료를 마우스로 복사를 해서 워드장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고, 한글 워드 프로세스에서 목차 만들기를 해서 차례를 만들고, 그 전에 사진이 필요하면 도표 만들기로 해서 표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어떤 문서를 쉽게 클리핑할 때 인터넷 기사를 쉽게 클리핑하는 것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앱에 가서 Clearly라는 도구를 이 앱에 가서 Clearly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갈무리 하는 건데, 앱스토어에 가서 Clearly라고 칩니다.
스마트폰의 구글 플레이처럼 크롬 브라우저에 앱스토어가 있습니다. Clearly라고 치면 이 앱이 나옵니다. 이 앱을 크롬에다가 끼워 넣기를 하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컨대 이런 뉴스를 봤을 때 제가 클리핑을 쉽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런 내용이 있으면 그냥 복사를 하려 그러면, 그냥 갈무리를 하려 그러면 여러 가지 지저분한 사진이나 무슨 광고 같은 게 옆에 있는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데, Clearly 여기 아이콘을 딱 누르면 깨끗하게 이렇게 본문만 이렇게 클리핑하기 전 단계로 보이고, 우측에 코끼리 마우스를 꽉 누르면 이게 팽이가 돌듯이 보이면서 에버노트의 이 전체가 스크랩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스크랩 할 때는 상단 위에 점 3개를 눌러서 클리핑을 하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쉽게 클리핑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컨대 뉴스에서, 구글 뉴스에서 어떤 이런 뉴스가 나오면 요 상단에 점 3개가 있는데 점 3개를 누르면 공유가 나오고, 공유를 누르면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이런 아이콘들이 나오는데, 이미 저는 에버노트를 여러 번 썼기 때문에 오른쪽에 에버노트 아이콘이 나옵니다. 이걸 꽉 누르면 여 밑에 팽이가 돌듯이 저절로 PC에서 Clearly를 사용한 것처럼 저절로 자기가 쉽게 클리핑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누르고 공유해서 점 3개를 누르고 공유해서 아이콘을 누르면 여 밑에 이렇게 코끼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저장을 하고, 한 1분이나 2분 뒤에 제 계정, 에버노트 계정에 가면은 자기가 저절로 클리핑을 다 깨끗하게, 지금은 가면은 클리핑 벌써 이렇게 하고 있다는, 이렇게 누르면 클리핑 중이라고 스크랩 중이라고 나오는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 깨끗하게 이게 저장이 되는데, 이 PC에서는 방금 보았듯이 다시 한번 하면 이와 같이 해서 어떤 기사를 봤으면 Clearly 아이콘을 누르고 조금 기다리면 이와 같이 깨끗하게 나오고 이 오른쪽에 코끼리 마이크를 누르면 쉽게 클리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자료나 인터넷 기사나 각종 외부에서 들어오는 모든 자료는 에버노트를 저장 창고 데이터 하우스로 자기가 삼아서 자기 말로 입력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기가 타자 치는 거나 외부 자료들을 이렇게 알곡처럼 쌓아 놓았다가 아래 한글이나 MS 워드와 연동시켜서 작업하면 됩니다. 강민구 원장이 창원부터 지금까지 약 3300쪽의 창원 이야기 부산법원통신을 저장하고 제가 이와 같이 작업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러한 에버노트와 스마트폰, 워드 프로세서인 아래 한글, 그다음에 구글의 크롬 브라우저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이렇게 협동작전을 해서 이루어진 것이고 어떤 참모진이나 다른 하부 인력을 동원할 필요가 전혀 없었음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즉, 이 스마트폰으로 수시로 마음속에 머릿속에 생각나는 글을 말로 적고 유용한 자료는 수시로 클리핑하고 PC에서도 수시로 데이터를 모음으로써 데이터 창고인 에버노트 원시 창고를 풍성하게 하고 하루 날을 잡아서 한 10분에서 20분 만에 전체적인 한 문서를 부산법원통신 한쪽 20쪽짜리를 10분에서 15분 이내에 편집부터 갈무리 과정까지 PDF 변환까지 다 거치는데 아주 짧은 시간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보여드린 이와 같은 일간체제 컨베이어 벨트식 문서 작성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기적 아닌 기적이고 이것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모르는 분들은 여러 가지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데 편견과 선입견을 물리치는 단 한 마리의 개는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 모두 문서 작업에 한번 손쉬운 도구를 이용해서 도전해 보시기를 감히 제가 권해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민구 판사가 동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